자, 게임 시작됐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뉴 레인보우 PVP입니다. 무지개 PVP는 뭐 거의 세 번째 진행을 하고 있는데 매번 다른 무지개예요. 뭐 다른 무지개 검, 다른 무지개 갑옷, 다른 무지개 무기. 오늘은 심지어 다른 무지개 갑옷입니다. 이게 그 레인보우인데 레인보우 나비 같은 느낌이에요. 무지개 나비 같은 아이템으로 제작돼 있는 오늘은 갑옷과 그 무기들이고요. 그래서 그런지 능력들도 전부 다 그 나비 컨셉에 맞춰져 있습니다. 날아다닐 수 있다거나, 그리고 나비가 이제 또 독을 가지고 있는 걸로도 약간 뭐 이게 허위 사실인가 뭐 그럴 수도 있다고 하는데, 아무튼 옛날에 제가 어릴 때 그런 말이 있었어요. 나비를 맨손으로 잡아서 눈을 비비면은 실명될 수 있다. 어, 옛날에 뭐 그런 뉴스가 한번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나비가 이제 독을 가지고 있다, 요런 이제 말이 한번 있었던 적이 있는데, 그거 생각이 나가지고 뭐 이게 사실 확인은 제가 안 해봤습니다. 그냥 그런 말을 들었던 적이 있어서 그냥 그런 능력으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검, 바지, 모자, 날개 전부 다 독과 관련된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무지개 나비 모자를 끼고 죽게 되면은 죽인 사람에게 독을 뿌립니다. 똥가루를 뿌리고 가는 거죠. 이제 약간 그런 식으로 독과 관련된 능력들이 오늘 굉장히 많습니다. 아, 어, 오! 아니 뭔 섬세한 손길이야. 아 진짜 행운 왜 이렇게 안 뜨냐. 와 진짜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아니 어떻게 이 매번 매일매일 이 거의 시참 PVP를 하루에 몇 번씩을 하는데 그 행운 나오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확률이야. 섬세한 손길은 진짜 스트레스 받네. 야 진짜 섬손 나오는 거는 나 순간적으로 좀 욱했다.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아 그래도 그나마 괜찮습니다. 오늘은 무지개 갑옷을 만드는 방법이 뭐 다이아나 이런 거를 캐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어, 그나마 나빠. 자, 오늘 무지개 갑옷 어떻게 만드느냐. 빨주노초 파랑 보라 색깔의 염료를 합치면은 무지개 광물이 나옵니다. 빨주노초 파보 다 관련된 염료를 만들려면 아이템을 캐야 되잖아요. 빨간색은 원래 장미를 캐야 되는데 redstone으로도 딱 이렇게 대처가 되고요. 어 추가적인 뭐 조합법들이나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redstone도 딱 해주고 청금석도 캐주고, 청금석은 원래 파란색 염료의 조합 아이템이죠. 자, 빨주, 노초, 파, 보죠. 빨간색은 redstone으로 만들 수 있게 추가 조합법이 설정이 되어 있고요. 주황은 빨강하고 노랑 합치면 되고, 노랑은 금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금을 이제 조합법으로다가 해가지고 노란색 염료를 만들 수가 있고, 초록색은 어? 에메랄드다. 에메랄드는 아닙니다. 그 초록색은 이제 잔디를 캐면은 그 잔디로다가 만들 수 있게 제가 설정을 해놨어요. 파랑색은 청금석, 그리고 보라색은 빨간색과 파란색을 합치면 되는 그런 조합법으로다가 뭐 원래 마크 조합법이죠 그거는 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을 캐야 돼. 지금 내가 빨주노초 파보 지금 이거 청금석도 구했고 redstone 가루도 구했는데 금을 캐야 되거든? 금이 안 나오네? 뭐야? 아, 파란색 안 받아요. 파란색 많습니다. 어? 잠깐만. 야, 근데 이거는 하늘색 아니야? 야! 하늘색을 왜 만들었냐? 파란색인데? 아, 참고로 여러분 다이아로도 파란색 염료를 만들 수 있게 설정을 해놨는데, 야, 얘 웃긴 놈이네? 그럼 왜 만들었냐? 하늘색? 파란색을 만드셨어야죠. 금이다.
더 이상 뭔가 드레인을 함... 아, 마이크 돌아왔다. 아, 마이크 터졌어, 이씨. 오우, 오늘 진짜 너무 안 풀린다. 오늘 너무 안 풀린다. 이거 게임 소리도 안 들리네. 빨라게 마크 껐다 켤게요.
잠시 후,
아, 마크 또 안 켜져. 미치겠다 진짜. 아, 오늘 진짜 역대급 녹화네. 마크는 또 왜 안 켜져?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왜 이러세요 마인크래프트님. 후. 어, 머리도 아픈데 이러지 말자.
잠시 후.
어, 돌아왔다. 소리 다 들리나? 소리 다 들리고. 사실 오늘 녹화를 제가 그 어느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그 드래곤 배틀 PVP를 녹화를 했다가 그 영상을 이제 못 써요. 너무 노잼사를 해버려서 영상도 못 쓰고, 그래서 이제 또 두 번째 컨텐츠로 다른 녹화를 하려고 했는데 그건 또 테스트 서버에선 잘 되다가 또 이 시참 서버로 넘어오니까 버그가 걸려가지고 지금 <laughs> 어 지금 되게 심적으로 힘든 상황이었는데 마이크도 터지고 지금 뭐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뭐. 자, 슬래시 티오피 칩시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어, 그렇지. 그리고 노란색을 위에서 그 민들레로다가 노란색 염료를 만들어가지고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금이 안 나와가지고 노란색 염료를 못 쓰네. 아, 잠깐만. 이 근처 이 친구가 다 캔 것 같은데? 잠깐만, 이 친구가 지금 근처에 민들레를 다 캐버린 것 같아. 일단은 빨간색 염료로 바꾸고 파란색 염료로 바꾸고 노란색 염료로 바꾸고 초록, 초록색 잔디, 초록, 파랑, 보라. 오케이. 자, 빨, 주, 노, 초, 파, 보 하면은 레인보우 광물이 나옵니다. 이 레인보우 광물이 지금 열여섯 개밖에 안 돼요. 노란색이 없어서. 아, 나이씨. 내놔. 아, 원래 내가 이게 서버 맨 처음에 들어와가지고 그거 할 수 있는데, 아, 노란색이 없어가지고 지금 열여섯 개인데? 이거가 검을 만들고 갑옷, 모자를 만들자. 바지하고 신발은 다이아로 합시다. 이거 지금 노란색을 못 구한 게 너무 크다. 아, 좀 큰데? 심지어 날개도 없네 나. 아, 큰일났다 이거 씨. 나이크 포 나이스. 보포 나이스. 아, 오케이. 자, 지금 이게 최선입니다. 검과 모자, 갑바까지가 최선이고 바지, 신발은 다이아, 그리고 날개가 없어요. 아, 이거 날개 없는 게 좀 큰데? 아무리 봐도. 아, 근데 금이 없어가지고 날개는 뭐 인챈트 하는 거 아니니까 길 가다가 민들레 있으면 꺾어가지고 노란색 염료 만들어서 무지개 광물 만들면 되긴 하거든? 민들레 딱 일곱 개만 있으면 돼. 자, 바지 신발은 뭐 상대 잡아가지고 나온다고 치면 되고. 아, 근데 이게 나비, 이게 무지개 신발이 이동속도 증가 스탯이 있어가지고 신발 없는 게 좀 크긴 합니다. 아, 그냥 좀 커요 지금. 아니, 킬타임이 오, 어?
와, 진짜 독하다. 이 사람은 지금 저기 있는 철세트 잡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laughs> 뭐하냐? <laughs> 와, 진짜 독하다, 독해. 어? 야, 이거를 진짜 이거 <laughs> 암살하려고. 야, 암살하려고. 와, 마린이 보호협회에서 나왔습니다. 이런 마린이들 지켜줘야 돼요. 어, 민들레다. 오! 오케이, 자, 킬 타임 시작. 하지만 저에게 중요한 건 그게 아니죠. 광물 만들고 탁, 탁, 탁. 날개 만들고. 오케이, 날개까지 만들었어. 개꿀. 오늘 PVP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강해요. 독과 관련된 아이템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데미지가 진짜 셉니다. 뭐야 이거, 씨. 어이. 날라서? 아! 아! 아니 얜 또 왜 나만 때려? 아, 또 그냥 닉네임 보고 저격하는 애들 있었네. 아, 나 이런 애들 때문에 뭐 게임을 못한다니까. 아니 방금 나만 때리는 거 봤어요? 그 다이아 세트 가지고 있는 애? 아, 나 진짜 이런 친구들 때문에 뭔가 상, 상대를 잡을 수가 없어요. 또 따라오네 이거. 으. 오! <laughs> 아니 친구야, 너 이거 먹으려고 오면 안 되지. <laughs> 넌, 넌 철이잖아. 야, 이걸 그냥 먹으려고 오네. 레전드. 얼마나 급한 거야 저 친구는. 어? 제가 그건 먹고 갔다. 날개도 먹고 갔다. 죽여야 돼. 아, 왜 이러세요? 아, 나 진짜 씨. 진짜 잡아야 되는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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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잡아. 철새 잡아. 아, 내 킬 먹었어 저 친구가. 그럼 난 널 잡을 거야. 왜? 그냥 눈에 보였으니까. 어, 그냥 죽어. 어, 그냥 죽으라고. 우리 지존 태성아, 안타깝지만 우리 태성이는 여기까지. 자기장에 죽어라. 빠이요. 자, 철신발이기 때문에 이동속도 증가 스탯이 있는 제가 쫓기가 더 편합니다. 오케이. 어, 아파. 싸운다. 자, 방금까지 싸우고 있었죠 이 사람?
어! 오, 아파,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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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일어가지고 너무 아픈데? 거기 십육 초? 우와, 와, 아니 이게 신발이 보호 이라가지고 내가 맞대를 치는구나. 싸운다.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오! 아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 나 못 때렸어. 아, 마우스 감도 너무 낮아가지고 못 때렸어. 아, 뭐야. 아, 나 닉네임 저격 진짜, 씨. 신발, 신발. 아, 나, 씨. 아오! 진짜 내 닉네임이 꼬이유인 죄. 아, 제발. 아오, 닉네임 저격 좀 그만해봐, 얘들아. 왜 두 명이 됐니, 갑자기 또. 아, 아, 진짜 쉽지 않다. 아, 그만해. 제발 그만해. 아니, 왜 두 명이야? <laughs> 진짜. 아니, 닉네임 저격 좀 그만해, 얘들아. 아니, 왜 자꾸 한 명을 때렸는데 세 명이서 달려드냐고. 어? 아, 이게 자꾸 분신술을 해요. 씨, 나루토도 아니고. 어, 뭐 다중 카게 분신술이야? 이게 왜 자꾸 한 명이 네 명이 되지? 나 진짜 이거 못 참겠네. 요즘 시참 PVP에 심상치 않아. 이거 밴 웨이브 한번 붑니다. 아, 존버의 신은 하늘정원의 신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젤리빈이 최종 승자가 됩니다. 보 오 사사사. 어, 뭐 소실저주가 붙어있네. 이거 뭐냐? 이거 뭐 주웠나 보다. 날카 오 바라 일까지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너무 아까워. 맨날 아깝다고 하는 것 같지만 오늘은 별로 솔직히 아깝진 않고, 너네 보이면 죽는다. 내 닉네임만 보고 쫓아오면 죽는다. 분명 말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마쇼.